얘는 그 요금을 계산하는 그런 기관에서 문제가 자주 나오기도 했고, 뭐 특히 한국전력에서 나왔던 문제라서 좀 계산하는 법을 한번 익히시면 앞으로 계속 같은 방법으로 쓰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내고 있는 요금들이 다 이런 원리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유월에 한 달 동안, 유월 한 달 동안 얼마를 사용했느냐? 이십삼 세제곱미터를 사용했고요. 그때 이만 육천사백 원이 나왔다. 자, 이 얘기는, 자, 여기다 다시 좀 써드리면, 음, 요렇게 그었을 때, 자, 얘를 유월이라고 놓고 이십삼 제곱미터, 세제곱미터를 사용했을 때, 자, 우리는 구간을 나눌 때 여기 십, 십 세제곱미터, 그리고 여기는, 음, 삼십 세제곱미터, 요렇게 이 구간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용한 요금은 어디까지였느냐? 자, 여기 이십삼 세제곱미터 여기까지였다는 거죠. 그럼 요금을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여기에서 제가 이렇게 색칠한 부분까지 요금을 다 쓴 거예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얼만큼 사용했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X 요금을 낼 거고요. 저는 거기에서 조금 더 초과됐습니다. 요렇게 이만큼 초과됐어요. 제 초과된 양은 십삼만큼 초과하였습니다. 자, 십삼을 어떻게 구했어요? 십 이후부터니까 얼마? 십일부터 누가 될 때까지? 이십삼이 될 때까지 세보시면 얘는 십삼이다 라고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십삼을 초과했는데, 자, 여기서 뭐라고 했느냐? 초과할 때 십을 넘어서잖아요. 그러면 일 제곱 세제, 일 세제곱미터당 와이원이라고 초과 요금이 나왔어요. 그리고 기본 요금 X랑 합산한다고, 초과 요금이랑 기본 요금을 합해서 계산하는 거다라고 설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십삼이 초과됐고 그 십삼이 초과된, 어, 요금은 얼마였다? Y 요금이었다. 그러면 기본 요금과 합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뭐라고 써야 되느냐? X 더하기 Y 요금이 십삼만큼 초과됐다. 십삼 와이. 그게 얼마? 이만 육천 원이다. 이만 육천사백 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상수도 요금이나 가스 요금이나 계산되고 있는 요금들이 다 이런 뜻으로 요금되고, 그 계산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칠월 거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칠월. 칠월은 얼마를 썼느냐? 어, 칠월 것도 한번 정리를 하면 칠월 요금은 사십오 제곱, 세제곱미터를 썼고 육만 삼천사백 원이 나왔다. 그러면 얘도 정리하시면 여기에 칠월에 사십오 세제곱미터, 그럼 그래프를 그렸을 때 수직선 위에서 얘를 십, 세제곱미터, 그리고 여기를 삼십 세제곱미터, 그리고 여긴 내가 사용한 여기 사십오 세제곱미터. 자, 이렇게 될 때, 자, 선으로도 그어보겠습니다. 얼만큼 쭉 사십오만큼 썼다고 했죠. 그러면 첫 번째 십, 십 세제곱미터까지는 얼마를 내면 돼요? 어, 기본 요금 엑스 원 내시면 되고요. 십부터 삼십까지니까 초과를 얼마 했다? 십부터니까 십일부터 세주시고 십까지였으니까 십일부터 세시면 돼요. 십일부터 삼십까지 얼마죠? 이십이죠. 자, 이십을 초과했고 요 이십만큼 기본에서 이십을 초과했고 그때 요금은 얼마였다? Y 요금. 자, 그리고 삼십에서 사십오. 삼십을 넘어섰을 때는요. 삼십을 넘어섰을 때는 일 제곱, 세제곱미터당 이와이 요금이 초과된다고 합니다. 그 초과된 요금이 일 제, 세제곱미터당 이와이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 얼마 초과됐나 보시고, 나 삼십일부터 사십오면 일부터 사십오라고 생각하셨을 때 십오가 초과됐구나. 근데 이때 요금은 얼마? 이와이, 이와이 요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 나는 칠월의 계산은 X 더하기 초과된 이십만큼의 와이원, 또 초과된 십오의 이와이원. 그래서 그게 얼마라고요? 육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자, 여기도 좀 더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여기 이십 와이, 십오 곱하기 이니까 삼십 와이 모두 X 플러스 오십 와이가 되고 육만 삼천사백 원이죠. 자, 그리고 마지막 팔월 거 보겠습니다. 팔월은요, 어, 우리가 지금 직접 구해야 하는 건데 팔월은 얼마를 사용했어요? 오십오 세제곱미터. 그랬을 때 요금이 얼마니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똑같이 팔월 쓰시고요. 사용량은 얼마? 오십오 세제곱미터. 자, 여기다 이렇게 그으시고, 자, 기본 십 세제곱미터, 그리고 삼십 세제곱미터, 그리고 내가 쓴 어디까지? 여기 오십오 세제곱미터. 그러면 선을 쭉 그었을 때 어디까지 그으시라고요? 쭉쭉쭉쭉쭉쭉 오십오까지. 자, 그러면 얘한테는 엑스 원이 되겠죠. 여기는 이십 초과했고 그때 요금이 와이 원. 얘는 얼마 초과했어요? 삼십일부터 오십오 초과했다. 그럼 얘는 얼마죠? 이십오 초과했고, 그리고 그때 요금은 이와이원을 적용하겠다. 그러면 x 플러스 이십 와이 이십오 곱하기 이와이 그게 얼마냐라는 문제였어요. 자, x 예쁘게 정리하면 이십 와이 오십 와이.
그래서 묻는 말에서 여기 유월과 칠월 가지고 뭘 하시면 돼요? 음, 계산을 조금 여기다가 옆에다 좀 쓰면, 자, 유월 것과 칠월을 연립하시면, 자, x 플러스 십삼 와이는 이만 육천사백 원, 그리고 칠월 것까지는 x 플러스 오십 와이 육만 삼천사백 원. 자, 여기에서 이렇게, 어, 빼주시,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삼십칠 와이 되고요. 자, 여기서 사백 원, 사백 원 빼주시고요. 육십삼에서 이십육 빼시면 숫자가 얼마 나옵니까? 여기에, 음, 삼십칠 나오죠. 음, 삼십칠 똑같이 나오네요. 그러면 삼십칠만 원. 그렇다면 y는 얼마다? 천 원이었다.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여기다가 얼마 쓰시면 돼요. 여기에 얘를 x값을 또 구하실 필요 없죠. 어, x값은 구하실 필요 없고요. 우리 어디 앞에 있었냐면 똑같아요. 어디가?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요. 그럼 벌써 얼마예요? 육만 삼천사백 원. 거기에 얼마? 이십 와이 거까지만 더하시면 되는데 y가 아까 천 원이었으니까 얼마가 됩니까? 이만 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총 합은 팔만 삼천사백 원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